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구절이 짧으니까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네. 다 같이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입니다. 예. 오늘은 보니까 33명이 지금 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우리 한 명의 용사들이라도 더 많이, 한 명이라도 더 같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예배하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 공예배가, 우리가 함께 이렇게 드리는 이 예배가 멈췄다가 다시 드렸다가 멈췄다가 다시 드렸다가 이것이 반복되는 아주 슬프고 답답하고 안타까운 한 해를 우리가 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지막 3차 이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되자마자 이렇게라도 온라인으로 함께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음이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아마 가장 많은 인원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복음, 복음, 복음을 전해야 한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런 말을 참 많이 했는데 복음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좀 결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가 요한복음도 복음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수십 시간을 지금 요한복음 강해 설교를 들어오고 있는데 해마다 이맘때쯤 되면 TV에서도 올 한 해를 결산하는 뭐 대상, 무슨 대상, 무슨 대상 시상식을 하면서 올 한 해를 쭉 정리하듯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 Good news라고 하는 복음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을 간단하게, 오늘 설교는 길지 않아요. 그래서 요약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God's Plan이라고 하는 영어로 이름을 설교 제목을 붙여봤어요. 설교 제목 올라와 있나요? God's Plan이라고 하는 설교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뜻이죠. 모든 사람은 행복과 삶의 만족을 찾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행복한 삶, 만족한 삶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행복과 완전한 삶의 만족을 찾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것을 따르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음 네 가지 영적인 원리를 통해 가장 이해하기 쉽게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연계에 자연 법칙이 있듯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예, 그 영적인 원리 네 가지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듣는 건 아니고요. 지금까지 쭉 들어왔던 거를 네 가지로 요약 정리한 것이에요. 자, 첫 번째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모든 사람이 불행하고 비참하여 패배된 삶을 살도록 계획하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하면 매우 감상적이고 매우 광신적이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우리들의 생활에서 모든 즐거움을 빼앗아가는 종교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셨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삶이란 참으로 알차고 의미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 당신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두 번째 원리입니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고 또 그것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원리인데요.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고 또 그것을 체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과의 사귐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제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적극적일 때는 하나님께 반항하게 되며 소극적일 때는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죄의 증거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죄의 값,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망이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기서 사망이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 깊은 계곡을 우리 머릿속에 한번 그려봅시다. 깊은 계곡이 있어요. 한쪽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다른 한쪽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깊은 계곡이 가로막고 있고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사람은 죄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둘 사이에는 커다란 간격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선행, 철학, 종교 등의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도달하여 풍성한 삶을 누려보려고 애쓰고 있으나 이것은 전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인의 한 사람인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주님을 위하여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안식처를 얻을 때까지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얻지 못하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위대한 물리학자이며 철학자인 파스칼은 말하기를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의 공백이 있다. 이것은 어떠한 피조물로도 채워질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에 의해서만 채워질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생긴 간격을 이어주는 유일한 길을 제3원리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제3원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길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은 그를 통하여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 즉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에 빠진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능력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과연 누구실까요? 예수님의 생애, 그가 행하신 모든 기적, 그가 하신 모든 말씀, 십자가상에서의 죽으심, 부활, 승천, 이 모든 것은 그가 단순히 한 사람이 아니고 사람 이상의 존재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해 보는 것은 참 흥미있는 일입니다. 그는 자기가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흥미롭게도 그의 말씀이 전파된 곳마다 삶의 새로운 방향과 소망과 목적이 생겼습니다. 그리스도는 그저 단순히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성경에서 말한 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담당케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세 가지 원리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 끝으로 네 번째 원리입니다. 또 함께 따라해 볼까요? 제4원리. 우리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네, 우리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각 개인은 영적으로 거듭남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지 않는 한 하나님과의 사귐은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바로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 수 없으며 성경은 단지 지루하고 재미없는 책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뜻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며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도록 그리스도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지식적으로 동의한다든가 감정적인 어떤 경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의지의 행위인 믿음, 의지의 행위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또 머릿속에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두 그림 가운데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우리 마음의 중심이 있습니다. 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의 사람입니다. 첫 번째 그림의 사람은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내 인생의 왕좌에 나 자신이 앉아 있으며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밖에 계십니다. 모든 일을 나 자신이 주관함으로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집니다. 첫 번째. 자, 다음 두 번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그림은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계시며 나는 내 인생의 왕좌에서 내려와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겼습니다. 모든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삶을 살게 됩니다. 자, 모든 사람은 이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의 그림에 속해 있다 그랬죠? 자, 이제 두 가지 제가 중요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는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느 그림이 당신의 삶을 나타내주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또 당신은 어느 그림에 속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예, 이 중요한 질문 앞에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꼭 답하셔야 합니다. 다시요. 세상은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 모든 일을 다 자신이 주관함으로 내 인생의 왕좌에 내가 앉아있고 모든 일을 내 자신이 주관함으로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밖에 계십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계시고 나는 내 인생의 왕좌에서 내려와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겼습니다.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어느 그림이 지금 현재 당신의 삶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또 당신은 어느 그림에 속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를 당신 삶의 중심에 모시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 중심에 들어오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입으로 하는 말보다는 중심의 태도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제가 먼저 기도문을 읽어드릴게요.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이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어떠신가요? 이 기도문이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 네, 그렇다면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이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가 약속하신 대로 당신 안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에 대해 여러분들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영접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영접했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만약 이 기도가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다면 바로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단지 입으로 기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겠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당신이 그리스도를 당신 안에 초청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그는 그가 약속하신 대로 당신 안에 들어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그는 당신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자, 제가 기도문을 한마디씩 끊어서 기도할 때 당신 마음의 중심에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머리 숙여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한마디씩 제가 끊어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머리 숙이고 기도합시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만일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시도록 초청하셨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히브리서 13장 5절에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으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믿음으로 주님을 요청했고 그의 말씀의 진리인 것을 신뢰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미 들어와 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용사들이 오늘 2020년도 마지막 끝에 복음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용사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용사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는 귀한 밑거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저 불쌍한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2021년도에는 더욱더 주님을 잘 믿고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